주영이가, 주영이가 수비해보자, 이번에. 자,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같이 가. 주영이, 주영이 올려, 주영이 올려! 수비 가다, 수비 가다. 주영아, 찍고 천천히 해. 주영, 주영아, 뒤에 민주 봐. 민주 기다려. 기다려. 자, 돌아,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같이 가, 같이, 같이 해. 아이고. 아. 바로 차. 너무 늦어, 준영. 오. 자, 콜에 전술의 전술. 전술의 전술. 이제 삼 분 진만이랑 바꾼 거야. 주영 끝까지! 주영 끝까지! 진영아, 어떻게 교체할 거야?
언니, 다은이 나이스.
고배랑 고배 공격이에요.
다은 언니 good.
교체 교체. 진만아 교체하자. 진만아 빨리. 고배 공격. 와. 정의 최종 수비해야 돼 계속. 아. 오. 가자. 오, 좋다. 좋다.
승현 나이스, 승현 나이스, 나이스.
아! 다리 다리 다리.
때려!
그렇지. 저 정일 good.
승현 나이스.
정일 좋았어.
승현이 잘했어. 중앙
어, 이제 가자. 고배 뛰어가. 고배 가. 고배 가. 고배 가. 고배 가. 고배 가. 아이고. 자, 은정이 뒤에 좀 보배고 보배고. 천천히 보배 보배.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한 번 더.
오케이.
가자. 자, 빈 공간 보배 들어가. 보배야. 빈 공간 들어가. 그렇지. 전지영 벌리고 주영 앞으로 앞으로 주영. 오케이, 좋다. 가자, 뛰자. 가자, 주영 가자.
승현이 가, 끝까지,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다은이 good. Good, good.
못 가자, 천천히. Good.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자, 도는 거 봐, 도는 거 주영아! 맨 뒤에! 주영!
다운이 나이스.
자, 천천히, 민주 천천히. 주영아 반대로 가줘야지. 돌아, 돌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지금 다리 엉망이야. 집중해야지. 은정아, 뒤로 갔다가 민기, 민기 있고. 달려, 달려, 달려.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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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Thank you ball. 정이 나이스.
가자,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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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언니 까비.
정이, 정이 교체합시다.